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날 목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만찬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저녁 식탁에 둘러앉은 채 이루어졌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누가복음 한 권에만 여덟 가지의 만찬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볼 수도 있고, 만찬 자리에서 죽음에서 돌아온 오라비를 보고 감사하는 한 여인으로부터 향유를 뒤집어 쓰는 예수님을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몇 개의 빵과 물고기를 가지고 많은 무리에게 먹이시는 하늘나라 잔치도 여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부활하신 후에는 엠마오에서 두 사람의 제자들과 함께 빵을 나누시고, 갈릴리 호수에서는 다른 여러 제자들과 함께 물고기를 잡수셨습니다. 여러 만찬 이야기 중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 잡수셨던 만찬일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과 기도하신 내용을 설명하는데 자그마치 다섯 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칠 장으로서 성경에서 가장 사랑받는 구절들이 들어있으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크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 당신을 기억할 수 있는 만찬을 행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희생에 참여하며 그들의 삶 속에서 예수를 초청하는 방법으로서 그들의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고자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바울은 그것을 코이노니아, 친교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가지고 신령한 교제를 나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에 한 조각의 빵과 한 모금의 포도주만으로 예수님을 기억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식탁에 현존하시는 주님을 초청하는 방법으로 만찬이란 특별한 자리를 마련해 최근에 잃어버린 옛 정승을 기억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당신은 매일의 식탁에서 그분을 기억하시겠습니까? 매일 만찬 자리에서 복음서의 한 부분을 읽으면서 묵상하고 그 부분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냄으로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함께 식탁을 나누시면서 귀한 말씀을 하셨던 것을 우리들이 함께 우리들의 식탁에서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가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제가 빵을 뗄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식탁에 현존하시는 주님, 나의 영혼에 가장 깊고 긴 만족을 주시는 유일한 생명의 떡이신 당신을 결코 잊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